예전에 자동차를 그냥 몰 때는 그냥 몰았는데 이제 미국에 유학 가서 처음으로 차가 잘 운행이 되지 못할 때 그때 카샵을 방문했습니다. 그때 자동차 가게 주인이 하는 말이 tune-up을 해야 합니다. 그러더라고요. Tune-up. 그러니까 tuning up인가 tune-up인지 하여튼 말이 좀 헷갈리는데, 그래서 그게 뭡니까? 라고 하니까 뭐 스파크 플러그를 갈아야 되고 각각의 뭐 어떤 뭐 케미칼을 집어넣어 가지고 차를 한번 청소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비용이 한 10만 원쯤 들지만 차가 정상화된다고 하길래 그 비용을 지불하고 시켰습니다. 그러더니 한 과정 중에 자그마한 병에 들어있는 약품을 차에다가 집어 넣었는데 배기가스가 폭탄 터진 것처럼 막 나오더라고요. 하는 말이 그런 배기가스가 나오면 엔진에 있던 찌든 때가 다 나오면서 그렇게 좀 차가 좋아진다, 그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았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 차는 변한 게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똑같은 그냥 포드에 나왔던 작은 경차였는데 그냥 겉으로 보면 똑같은 차이고 어떤 외형상의 변화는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케미칼을 몇 병 집어넣고 또한 스파크 플러그를 바꾸니까 차가 떨지 않고 잘 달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분명히 겉으로 보면 정상적이고 아무런 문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차가 달릴 때는 엔진에 바로 가스와 그 다음에 산소가 필요하겠지요. 그러니까 공급되어지는 건 늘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차가 또한 가는 겁니다. 그런데 간단한 것을 몇 가지를 수리했더니 더 잘 달리고 더 또한 떨지 않고 안정적으로 차를 운행하게끔 됩니다. 이 간단한 에피소드는 작은 교훈을 저에게 줍니다. 그것은 뭔가 정상적으로 성도가 먹고 마시고 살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말씀을 배우고 있고 정상적으로 기도하고 있고, 그런데 뭔가 이렇게 팍 뚫리면서 뛰어나가지 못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디모데 전서 말씀을 지금 두 달째 계속 증거하고 있는데, 디모데 전서 말씀은 성도에게 경건의 삶이 중요함을 설교합니다. 경건은 두 가지 방식인데, 말씀을 공부하는 것과 듣는 것과 두 번째는 기도하는 삶이죠. 이 두 가지는 성도의 성숙과 성장과 양육에 아주 중요한 요소에 포함됩니다. 말씀을 배우지 않고 먹지 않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 누구라도 믿음의 성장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말씀과 기도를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있는데 왜 삶이 이렇게 멈추어지고 잘 달리지 못할까요? 엔진에 찌꺼기가 낀 것처럼 왜 달리지 못할까요?
디모데전서 6장에는 우리에게 한 가지의 성도의 삶에 정말 필요한 정말 윤활제와 같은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있고, 한 가지는 성도가 달리는 그 바퀴를 붙잡으면서 못 달리게 만드는 뭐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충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촉진제가 있다면 그 촉진제를 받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걸 먹으면, 그걸 마시면, 그걸 바르면 촉진 작용이 많이 이렇게 발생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나를 다운시키고 나를 이렇게 드래그하는, 나를 잡아 끄는 게 있다면 떨궈내는 것이 경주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3절부터 보시면 지금 계속 디모데전서 1장부터 증거했던 말씀이 한 번 더 반복됩니다. 그것은 말씀의 중요성이죠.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 말씀은 바로 성경 말씀, 진리의 교훈, 복음에 대한 말씀을 말합니다. 그것을 따르지 않는다면, 배우지 않고 따르지 않는다면 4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볼까요? 시작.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말씀을 통하지 아니하면 시간만 지나면 그 가운데 뭐가 있냐니까 분쟁과 언쟁과 변론과 투기와 논쟁만 생기는 거죠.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수순입니다. 영의 양식을 먹지 아니하면 영의 <clears throat> 그 경주를 감당할 때 분명히 그 사이에 바로 변론과 언쟁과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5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린다라고 나와 있어요. 진리의 말씀을 배워야 되고 진리의 말씀을 쫓는 것이 신앙의 성숙과 성장에 너무나 필수적이고, 이것을 하지 아니하면 반대로 부패의 삶이 온다는 것을 경고의 말씀을 줍니다. 5절 말씀 가운데 보면 특이한 말씀이 있습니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경건이란 걸 해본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식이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성공하기 위해서 예배 드리면 되겠지, 기도하면 되겠지, 이런 방식으로 처음 믿을 때 그런 말 한 분들이 더러 있는데, 교회를 5년, 10년, 30년, 80년 다니신 분들도 그런 말을 하는 분들이 더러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니까 경건을 돈 버는 방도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공부하고 기도하는 것은 성도가 성숙하기 위하여 하나님 백성된 본연의 삶인데, 그거 하면 돈 벌어. 그 반대되는 말도 있어요. 야, 교회 가면 떡을 주냐 밥을 주냐. 산돌교회는 가끔 떡이 나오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반대말, 그래, 잘 믿으면 자식들 복 받는데, 돈 번대, 건강해진대. 그것이 예수를 믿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의 진짜 목적입니까? 그것이요, 뭔가 잘못된 거예요. 경건이라는 것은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는 것 성도의 마땅한 분량인데 이익을 벌 수단으로 한다면 바로 그런 자에게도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씀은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의 참된 경건은요, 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잘 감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중요한 엑기스가 필요합니다. 그건 저를 그것을 촉진자라 부르고 싶습니다. 프로펠 시킨다고 하죠. 더 많이 촉진시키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6절 말씀 보시면 성도의 믿음 생활 가운데 아주 중요한 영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 같이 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경건 자체는 본래 이익이 있습니다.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배우고 예배하며 기도하는 그 삶, 이 모든 경건은 그 자체가 원래 이익이 있어요. 근데 더 큰 이익을 보려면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무엇입니까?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시면 충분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면 충분합니다. 그것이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이 헬라어 성경을 다시 번역하면 이렇게 돼요. 큰 유익이 되는 것은 자기 만족과 함께하는 경건이다. 성경 읽고 기도하면 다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뭐가 필요하냐 하니까 하나님이면 됩니다. 난 만족합니다. 충분합니다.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함께 버무려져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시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마지막 단계의 성숙의 중요한 요소임을 말해줍니다. 한 3년 전이었습니다. 한국 갤럽에서 조사했습니다. 한국의 직장인들을 조사했는데 직장 생활에 만족합니까? 뭐에 불만족합니까? 라고 조사했는데 아주 만족하는 것은 그거였어요. 동료 관계. 자기 과에서 그냥 지지볶으면서 잘 그냥 산다는 거죠. 그죠? 동료 관계, 직무의 강도가 세지 않다. 부서의 분위기가 좋다. 뭐 그런 걸 만족한다는 거예요. 그까지는 좋은데 그럼 만족하지 못하는 게 뭐냐라고 하니까 네, 이거였습니다. 급여, 돈을 적게 준다는 거예요. <laughs> 두 번째는 복리후생, 세 번째는 인사제도, 그 다음에 조직 문화에 대해서 만족하는 것, 그 지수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우리는 직장이나 가정이나 혹은 나의 배우자에 대해서 얼마큼 만족합니까? 여러분은 교회에 대해서 얼만큼 만족합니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만족하십니까? 진지한 질문이고 신령한 질문이고 믿음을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환경 때문에, 처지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만족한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하나님이시면 만족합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이 어떤 방향으로 될지 우리는 모르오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더 좋습니다 라고 할 때, 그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그것은 바로 경건의 촉진제가 되어서 경건의 큰 유익이 성도에 있다는 것을 6절 말씀에서 교훈을 줍니다. 누구의 인도하심이 충분할까요? 나의 계획일까요? 나의 배우자의 계획일까요? 나의 자녀의 도움일까요? 나이 먹으면 누구의 인도하심이면 충분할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면 충분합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참된 경건을 더욱더 영적 유익을 많이 준다는 것을 이 말씀은 교훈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인도하심이면 충분합니다. 말합니다. 이 고백을 항상 마음에 담는 성도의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의 경건에 있어서 촉진제와 같다면 우리 삶에 걸림돌이 있습니다. 걸림돌. 이 걸림돌이 무엇인지 7절과 8절 말씀 보시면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 7, 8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앞에는 자족하는 것인데 지금 여기 보니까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으면 감사하다는 거예요. 이게 뭘 말할까요? 그 다음 말씀 9절 말씀 보시면 결정적인 교훈을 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부하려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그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부하려 하는 것, 부유해진 것은 우리가 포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부하려고 악을 쓴다면 그것은 시험과 올무에 빠집니다. 성경은 돈에 대하여, 자본에 대해서, 돈 버는 거에 대하여 중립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경고의 말씀을 줍니다. 목사님, 기도 열심히 하고 믿음대로 돈 벌어서 쓰면 안 됩니까? 그런 마음 먹다가 시험 든 성도가 99%입니다. 그 정도로 돈 자체는 시험 들 요소가 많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에 빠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릴 때 12월쯤 되면 산에다가 토끼 올가미를 놓습니다. 보통 한 500개, 많이 놓으면 1000개씩 한 집당 그렇게 놔요. 무지 많이 놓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동네 놀러 가면은 형들이 올가미를 그냥 수십 개씩 그냥 들고 있어요. 이거 오늘 다 설치해야 한다고. 제가 가만히 보니까 철사가 무지 가늘어요. 형, 그렇게 가는 철사에 토끼가 잡혀? 그랬더니 너 일로 와봐. 손 대보라는 거예요. 됐더니 딱 묶는데 성화가 끌어봐. 씨야 빨리 안 푸나? 미친나? 엄청 아프더라고요. 올가미가 한번 걸리니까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제가 막 욕을 하면서 씨야 빨리 안 푸나 해가지고 막 했는데 그랬어요. 올가미에 걸릴 때는요, 이게 뭔지 몰라요. 그건 미혹입니다. 미혹. 그래서 그냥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 순간은. 그런데 걸리고 나면 스스로 나오지 못합니다. 멀쩡한 사람도 마음이 혼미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파멸과 멸망으로 이끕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보다 더 노골적으로 우리에게 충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함이 일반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혹시 주변에 돈을 정말 사랑하고 탐심이 특심한데 신앙생활 잘 하신 분 혹시 계십니까? 저한테 좀 신고 좀 해주세요. 학교에 좀 보고하게. 그런 분들 거의 없습니다. 미혹을 받고 넘어지게끔 되어 있고 심지어 근심으로 자기 양심을 찌릅니다. 그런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서 한 부부가 등장하죠. 아나니아와 삽비라였습니다. 이 부부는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 헌금할 정도로 마음이 특심한 부부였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옆으로 새는 바람에 그 부부는 한날 한시에 생을 마감합니다. 슬픈 이야기죠. 분명히 큰 헌신이었지만 재물에 대한 것은 믿음의 경주에 걸림돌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말씀도 공부하고 지금 주보에 보시면 이제 하기 성경학교 만들 하기 성경 공부반을 제가 만듭니다. 근데 성경 공부를 하고 기도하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성경 공부하고 기도를 하여도요, 재물이라는 걸림돌이 생기면 뭡니까? 넘어집니다. 아파요. 힘들어요. 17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한 번 더 나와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소망을 이렇게 말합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정함이 없다는 건 이거예요. 확실성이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아무리 쌓고 쌓아도 마음이 든든할까요? 아무리 벌어도 마음이 안심될까요? 했는데 쌓고 쌓아도 안심되지 않고 하루아침에 종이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형님이 돈을 많이 벌지 못했지만 20년 전에 33억의 주식이 하루아침에 3개월 만에 다 휴지가 되었습니다. 그때 33억 원, 지금은 아마 100억이 아마 넘겠지요. 큰 돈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큰 돈이라 하지만 불과 3개월 만에 종이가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거죠. 그것이 재물입니다. 거기에 소망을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안타까운 현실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에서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린 그 걸림돌에 걸린다면 잘 넘어지고 마음을 큰 상처를 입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릴 때 시골길을 걷다 보면 사람들이 풀을 묶어놨어요. 근데 이놈들이 풀을 묶은 다음에 풀을 잘 위장해가지고 안 보여요. 제가 어머니와 함께 걷다 보면 막 즐거워가지고 하늘을 보면서 막 이렇게 막 뛰거든요. 제가 좀 개우장이어가지고 그러면 꼭 걸려가지고 넘어져요. 넘어져가지고 막 무릎 까지고 제가 막 승질 내가 어느 XX가 묶어놓은 거야 하면서 묶어놓은 걸 다 발로 막 차는 거야. 근데 안 끊어지는 게 있어요. 그죠? 그러면 제가 그래 다음 놈 넘어져라 해가지고 걔를 잘 또 위장해놓고 또 땅끈을 또 묶어 놓습니다. 풀끈을 해가지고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아무리 내가 잘 뛰고 싶어도 뭡니까? 거기에 걸리면 무릎이 까지고 넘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잘 뛰고 싶습니다. 자녀의 신앙을 잘 키우고 싶습니다. 진로를 잘 결정하고 싶습니다. 근데 안 되는 게 있어요. 어디에요? 재물이란 걸림돌에 걸리면 넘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있는데 왜 나의 믿음은 이렇게 뒤로 뒤로 잡아당기고 있는가 라고 본다면 오늘 말씀은 교훈 주기를 재물에 대해서 아버지께 맡기는 것이, 재물보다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소망 두는 것이 참 믿음이란 것을 말씀에서 교훈을 줍니다. 바울의 동역자 데마는 그와 함께 했던 참 뛰어난 선교사였지만 데마는 돈을 사랑했기 때문에 나중에는 다 포기하고 향락 도시였던 고린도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혹시 마음이 흔들립니까? 믿음이 흔들립니까? 재물에 마음이 특심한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는지 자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좌우로 보시면서 물어봅시다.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재물이 아니라 주님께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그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부탁합니다. 지금 디모데전서 6장 말씀은 끝으로 가면 말씀을 맺으면서 11절, 12절 말씀 보시면 지금 디모데에게 또 말씀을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아주 격하게 그들에게 강조하면서 말씀을 강조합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단순히 예수 잘 믿어라, 기도 많이 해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 싸운다는 표현을 단어를 두 번 쓰고 있습니다. 영생을 취하라. 멍 때리지 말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딴 데 보면서 믿지 말고 믿음의 경주를 하라는 겁니다. 뭔가 해보라는 것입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끝까지 싸우고 마치 병사가 끝까지 전투하듯이 끝까지 그렇게 싸움을 싸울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무엇입니까? 운동선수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뛰는 것이 중요함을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경주는 언제까지 달리는 게 답일까요? 여러분, 10대 시절 때, 20대 시절 때 잠깐 믿는 것입니까? 결혼하면 빠이빠이 했다가 애 키울 때 돌아오는 것이 정답일까요? 나중에 60, 70대 돼서 믿는 것이 정답일까요? 아닙니다. 믿음의 경주는요, 14절 말씀 보면 답이 나와 있어요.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입니다. 믿음의 경주는 끝이 없습니다. 주님이 나타나실 때까지 끝까지 뛰는 것입니다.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바로 경건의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기도하고 예배하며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경건의 성도의 삶을 사는 것인데, 이 믿음의 경주는 잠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육신이 건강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려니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오. 기약이 이르면, 이 단어의 볼 뜻은 겁니다. To his time이에요. To his own time. 그 자신의 시간입니다. 내가 정한 시간만큼 봉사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시간 정한 만큼 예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잘못된 계산법이고 그 자신의 시간까지 주님이 정하신 시간까지 바로 믿음을 지키는 것인데, 그때가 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성도에게 보여주실 시간까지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답임을 얘기합니다. 그때 다시 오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십니다. 믿음의 경주를 다 마쳤어요. 상장을 줘요. 그런데 그냥 담임이 주는 거예요. 그럼 그냥 버리죠. 학교장이 주는 상장이에요. 그냥 버립니다. 교육장이 주는 상장이 그냥 버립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성도 앞에 나타나실 분은 누구십니까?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온 천하의 주권자 되신 주님께서 성도 그 앞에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뭡니까? 영광을 보여준 겁니다. 누구에게? 멈추지 않고 마지막까지 뛰는 마지막 주자에게 하나님은 영광을 주실 것입니다. 그의 영광을 비춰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필요한 건 뭐냐니까 끝까지 마지막 주자가 되어서 뛰는 것이죠. 릴레이를 하면 네 번째 주자가 마지막 주자인데 마지막 주자가 잠을 자고 있어요. 그건 뭐예요? 그 팀은 다 지는 겁니다. 그런데 성도의 삶은 마지막 주자가 되어 뛰는 것과 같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성도에게 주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린 그것을 믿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뛰어야 할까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만날 그 시간까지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면서 믿음의 선한 경주를 감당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잘 아는 영상인데 2002년에 솔트레이크에서 있었던 아주 재미난 영상인데 아마 많이 봤을 것입니다. 영상을 짧게 편집했는데 영상을 보고 브래드버리라는 친구는 호주 선수였는데 나이가 30살이었습니다. 노장은 노장, 코치할 나이입니다. 그런데 젊을 때는 세계대회에서 1등을 한 적이 있지만 한 번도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적은 없습니다. 그랬을 때 이 친구는 그저 마지막까지 그냥 뛴 겁니다. 그랬는데 다 넘어지는 바람에 남반구 최초, 호주 최초로 동계 올림픽에서 저 경기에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단 한 가지였습니다. 마지막까지 견디며 달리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믿음이고 이게 신앙의 삶입니다. 마지막까지 달리는 믿음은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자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면 내 인생 충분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재물 때문에 걸림돌에 걸리지 말고 재물을 앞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소망 두어 사는 삶을 살 때 그 성도가 영광의 마지막까지 갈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기도합시다.